이번 티저 공개는 장민호 씨가 개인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던 시기와 맞물려 있습니다. 장민호 씨는 최근 개인적인 일로 인해 마음이 많이 무거웠으며 이로 인해 잠시 휴식을 취하고 있었습니다. 그의 마음은 무거웠지만 예술에 대한 열정은 그를 다시 녹음실로 이끌었습니다. 그는 밤낮으로 신곡 작업에 몰두하며 자신의 감정을 음악에 담아내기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이찬원 씨는 장민호 씨를 직접 찾아가 격려의 말을 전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찬원 씨는 녹음실에 도착해 문을 두드렸고 장민호 씨는 그의 모습을 보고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이찬원 씨의 방문은 장민호 씨에게 큰 감동을 주었으며 그 순간 장민호 씨는 감정이 북받쳐 눈물을 보였습니다. 이찬원 씨는 신곡 홍보 활동과 녹화 일정에 힘내라고 격려하며 잘 쉬어야 한다고 건강을 챙기라고 조언했습니다. 이러한 이찬원 씨의 따뜻한 말 한마디는 장민호 씨에게 큰 힘이 되었습니다. 이찬원 씨는 장민호 씨의 건강을 염려하여 녹음 작업이 끝날 때까지 그의 곁을 지키기로 했습니다. 이 결정은 장민호 씨에게 큰 위안을 주었으며 그 결과 장민호 씨는 일찍 퇴근하여 필요한 휴식을 취할 수 있었습니다. 이찬원 씨의 이러한 행동은 두 사람의 깊은 우정과 서로에 대한 배려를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그들은 함께 저녁 식사를 하며 과거의 추억과 미래의 계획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그 밤은 두 사람의 우정을 더욱 깊게 만드는 시간이었습니다. 장민호 씨의 신곡 사는 게 그런 거지는 진솔한 감성과 파워풀한 보컬이 돋보이는 곡으로 작곡가 조영수와 작사가 강은경이 협력하여 탄생시킨 작품입니다. 사는 게 그런 거지는 곧 각종 온라인 음원 사이트를 통해 정식으로 발매될 예정이며 많은 팬들이 이 곡을 통해 장민호 씨의 새로운 음악적 여정을 함께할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장민호 씨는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하게 생각하며 신곡 발매 전 티저 영상을 통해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그는 여러분의 응원 덕분에 이 곡을 완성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의 사랑과 지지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라고 말하며 눈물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팬들은 그의 진솔한 감정에 깊이 공감하며 신곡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오늘의 소식을 이렇게 전해드리며 다음 소식에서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지속적인 관심과 응원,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